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닥터우TV입니다. 파리 올림픽이 개막이 됩니다. 오늘은 그래서 올림픽과 관련된 그 또 에피소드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오늘은 특별히 또 옆에 앙증맞은 우리 게스트가 앉아 있는데요. 이 친구는 2016년 브라질 리우 올림픽의 공식 마스코트죠. 네, 이름은 통이라고 합니다. 형상은 이제 그 브라질 하면은 뭐 아마존강 또 그 밀림, 그 숲이 되게 유명하죠. 그 지구의 뭐 허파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서의 어떤 그런 이미지, 그래서 그 식물의 뭐 잎사귀 이런 것들을 좀 형상화시킨 어떤 그런 귀여운 마스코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친구 말고 또 한 친구가 있어요. 비니시우스라고. 그 친구는 동물을 형상화한 것이고, 이 친구는 이름은 통입니다. 통인데 통은 또 식물을 형상화한 것이고, 그래서 비니시우스와 통, 이 이름들은 브라질 하면 또 어떤 그 음악, 또 리듬이 생각납니까? 네, 브라질 하면 또 삼바 아니겠습니까? 삼바. 네. 그 삼바 음악의 거장, 두 거장인 비니시우스 그리고 또 통, 그런 뮤지션의 이름을 이 친구들한테 붙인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나 외롭지 않게 옆에서 잘 좀 부탁해, 통. 네. 자, 그리고 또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티셔츠 보시면은 도쿄 2020이라고 써 있죠. 네, 그 다음에 요 로고는 공식, 그 도쿄 올림픽의 공식 로고인데, 이 티셔츠는 당시에 이제 도쿄 올림픽을 후원했던 그런 회사 스포츠 브랜드죠. 아식스사에서 만든 공식 올림픽 기념 티셔츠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파리 올림픽이 2024년 올해 열리고 있죠. 근데 이제 4년마다 올림픽을 열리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도쿄 올림픽이 2020 도쿄인데 실제적으로는 2021년도에 열렸죠. 그래서 3년 만에 올림픽이 열리게 되는, 아마 올림픽이 개최된 이후로 3년 만에 열리는 것은 아마 이번이 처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왜 그렇죠, 여러분? 네, 그렇죠. 코로나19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올림픽을 유치해 놓고서 엄청나게 힘든 시절을 겪은 것이죠. 코로나를 겪으면서 올림픽을 개최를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어떤 그런 말들이 많았습니다만, 일본에서는 1년 뒤에 열릴 것을 요청을 했고 IOC에서는 승인을 합니다. 그래서 관중이 없이 2021년도에 올림픽이 열렸었습니다. 자, 코로나도 이제 우리가 극복을 했고, 이제 관중이 다 꽉 들어찬 상황에서 2024년 파리올림픽이 개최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올림픽을 바라보는 일반 시민들의 입장에서는 좀 그래요. 저 올림픽 뭐 그렇게 돈 많이 들여갖고 왜 굳이 여는 거냐? 어? 난 지금 우리가 먹고 살기도 지금 힘들어 죽겠고 삶이 이렇게 팍팍한데 뭐 굳이 국민의 세금, 내가 낸 세금을 걷다가 다 쏟아 부으면서 올림픽을 굳이 열어야 되는 거야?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또 어떤 반면에 야, 올림픽 열면은 우리 어깨에 힘 좀 들어가는 거 아니겠어? 예. 야, 우리나라에서 올림픽이 열리면은 완전 국뽕인데 그것은 뭐 좋은 점이 많아. 이렇게 이제 뭐 이런 의견, 뭐 저런 의견, 의견들이 이제 분분합니다. 그래서 올림픽 유치와 관련해서 오늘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올림픽, 그 다음에 또 월드컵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스포츠 메가 이벤트라고 얘기합니다. 그 스포츠 메가 이벤트를 가급적이면 자기네 나라에서 열고자 하는 그런 열망들이 좀 있죠. 그래서 유치를 하기 위한 경쟁이 좀 뜨겁습니다. 뭐 강대국들은 뭐 자기네 나라의 어떤 체제적인 우월성, 그 다음에 경제력 이런 것들을 과시하기 위해서 스포츠 메가 이벤트를 개최를 하고요. 또 개발도상국들은 어떻습니까? 이런 기회를 통해서 자기네 나라를 또 홍보를 하고 그리고 또 경제를 좀 더 부흥을 시키고 또 그렇습니다. 또 독재자들은 또 국민의 관심을 또 이쪽으로 살짝 옮기려는 그런 어떤 의도를 또 가지고도 있어요. 그래서 정치적인 현안이나 어떤 이념들이 시끄러울 때 이런 스포츠 메가 이벤트를 통해서 좀 시각을 좀 분산시키는 그런 효과를 가지는 그런 의도도 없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올림픽은 지구촌 최대의 스포츠 제전이기 때문에 각 기업들이 벌이는 어떤 그 최대의 비즈니스 현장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또 그 자기네 나라에서 올림픽을 열게 되면은 또 경기장도 또 쌈박하게 또 지어야 되거든요. 또 많은 그 관중이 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그런 경기장을 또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종목이 또 한두 종목이 아니에요. 예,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뭐 육상 뭐 같은 그런 스타디움이 있는 반면에 있어야 되는 반면에 뭐 수영장도 있어야 되죠. 하여튼 엄청난 경기장, 여러 종목들의 경기장들이 많아야 됩니다. 또 그 많은 사람들이 또 몰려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또 그 교통수단이 또 발달을 해야 돼요. 그러려면 또 도로도 새로 깔아야 되죠. 그 다음에 철도도 새로 놓아야 되죠. 또 많은 나라들에서 오기 때문에 공항도 또 크게 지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먹고 자고 하려면은 숙박시설도 있어야 되고 또 식당도 있어야 되고 하여튼 돈이 이만저만 드는 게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그런 국민의 혈세가 많이 투입되는 대회 유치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대 올림픽은 프랑스의 교육자인 피에르 쿠베르탱에 의해서 부활이 되었죠. 쿠베르탱은 원래 그 육사 생도였어요. 예, 프랑스 육군사관학교 생도였는데 본인의 어떤 그런 희망과 꿈과 철학이 맞지 않았다는 이유로 자퇴를 합니다. 자퇴를 하고 교육자의 길을 걷는데, 쿠베르탱 당시에 프랑스와 프로이센이 엄청나게 이제 서로 전쟁을 많이 겪었죠. 근데 번번이 이제 프랑스가 프로이센 군대한테 지는 거예요. 그래서 쿠베르탱이 생각했어요. 야, 왜 우리 프랑스는 왜 번번이 프로이센한테 당할까? 무엇이 문제일까? 그랬더니 이제 프랑스 청년들이 나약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프랑스 청년들을 우리가 강하게 교육을 시킬까? 어떻게 하면은 그 체력적으로 굉장히 프로이센을 압도할 수 있는 그런 체력을 향상시킬 수 있을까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쿠베르탱이 미국으로 유학을 가요. 그래서 미국으로 유학 가면서 놀란 게 있죠. 미국의 교육의 제도에 대해서, 그다음에 그 미국의 교육 시스템 안에 그 체육과 스포츠가 들어있는 것을 보고 바로 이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프랑스로 다시 돌아와서 미국과 영국에 있는 교육 제도 중에서 이 체육 프로그램을 프랑스 정규 교과목에 집어넣게 됩니다. 그래서 프랑스에 있는 그런 초, 중, 고등학교, 대학생들이 체육을 하게 됐거든요. 그런데 이제 뭐 학생들이 땀 흘려서 운동을 하는데 뭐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뭐 땀 흘려서 운동을 하고 있지만 뭐를 위해서 내가 운동을 하는지 그것을 이제 목적의식 없이 그렇게 지내는 것이죠. 그래서 쿠베르탱이 창안한 게, 이 체육대회를 열자. 그러면은 애들이 그 대회에서 참가를 해서 우수한 성적을 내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을 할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발전하게 돼서 세계적인 어떤 그런 체육대회를 열자라는 것이 바로 고대 올림픽을 다시 한번 근대에 부활해보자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이고요. 그래서 수년 동안의 노력을 합니다. 그것은 나중에 한번 제가 또 기회 되면은 영상을 한번 찍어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텐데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1894년도에 국제올림픽위원회 IOC가 조직이 되고, 그 다음에 그 2년 만에 그리스 아테네에서 제1회 근대올림픽이 열리게 됩니다.
근데 이제 쿠베르탱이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올림픽에서 이기고 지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올림픽에 참가하는 것에 그 의의를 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뭐 쿠베르탱이 얘기한 건 아니에요. 처음에. 여러분들 고대 그리스에는 여러 도시국가들이 있었다는 거 다 아시죠? 뭐 아테네라든지 스파르타라든지 뭐 엘리스라든지 하여튼 많은 도시국가들이 있었는데, 그들 도시국가들이 이제 잦은 싸움을 했어요. 또 전쟁을 한 것이죠. 피비린내 나는 그 전쟁을 하는 그 기간이 얼마나 또 우울하고 암울하고 또 괴롭고 그러겠습니까? 그래서 엘리스의 한 왕이 그 스파르타한테 제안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 제우스 신을 모시는 제사를 한번 지내자. 같이 합동 제사를 지내자. 그래서 그 제사를 지내는 기간 동안은 우리가 전쟁을 하지 말아야겠다. 그렇게 해서 시작된 게 바로 올림픽입니다. 그래서 올림픽을 하게 되는 목적은 휴전이에요. 예, 전쟁을 하지 말자는데 그 어떤 하나의 이슈를 찾은 것이죠. 고대 그리스인들이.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참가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전쟁을 하지 않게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군인이나 뭐 이런 거 할 것 없이 다 참가하는 데 의의를 두는 거예요. 올림픽에서 이기고 지는 것은 주 목적이 아니죠. 예, 싸움을 하지 않는다는 게 주 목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게 해서 원래 그 고대 그리스에서 열렸던 올림피아 그 시절부터 참가하는 데 의의를 둔다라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지금의 올림픽의 어떤 그런 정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근대 올림픽이 되면서 점점 점점 <laughs> 규모가 커지게 됩니다. 예, 참가 인원도 많아지고 또 참가국들도 많아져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런 많은 사람들을 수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 시설들도 어마어마하게 이제 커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올림픽이 여러분 보름 동안 열려요. 보름. 고작 2주 동안에 열리는 대회를 위해서 엄청나게 국비가 이제 투입이 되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요즘 표현으로 이게 과연 가성비가 맞냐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2018년도 우리나라에서 열렸던 평창올림픽만 해도 그래요. 우리가 그 강원도까지, 서울에서 강릉까지 뭐 KTX를 깔고 또 새로 고속도로를 내고 하여튼 그런 제반 비용을 다 포함해서 한 15조 원 정도를 썼거든요. 근데 IOC에서 받은 그런 보조금은 1조가 안 돼요. 예, 7,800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게 남는 장사가 아니었죠. 예, 그래서 이렇게 큰 돈을 써가면서 밑지는 것 같은 올림픽을 굳이 왜 우리가 열어야 되느냐. 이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일반 시민들은 그런 궁금증을 느끼는 것은 당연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또 답은 의외로 명확해요. 밑지는 장사에서 또 남는 장사를 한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1976년도 그 캐나다의 몬트리올 올림픽이 열렸었는데 엄청나게 밑지는 장사를 했어요. 예, 그래서 적자에 시달려서 캐나다가 휘청휘청했습니다. 경제가. 그 다음에 열렸던 대회가 1980년 소련의 모스크바 대회인데, 그 당시에 소련이 아프가니스탄을 침공했던 이후로 미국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이 참가를 다 안 했죠. 우리나라도 그때 참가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반쪽 대회가 열렸죠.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인 효과도 전혀 누리지 못한 그런 또 적자 대회였습니다. 그 이후에 열렸던 대회가 1984년 LA 올림픽인데, 미국에서는 이것을 굉장히 상업적으로 많이 활용을 했어요. 그래서 기업들의 광고, 그 다음에 스폰서십 이런 것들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남는 장사를 했어요. 그리고 또 1996년 미국 애틀랜타 올림픽 때도 또 똑같은 방법을 써갖고 좀 짭짤한 재미를 봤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올림픽을 열면은 또 돈을 번다라는 좀 경제적인 효과, 그런 인식이 좀 있는 그런 상황이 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경제적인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도 올림픽을 유치해야 된다라는 목소리가 있기는 합니다. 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국격이 올라갔다. 나라의 이미지가 제고됐다. 그런 것들이 이제 무형의 어떤 효과라고 볼 수가 있죠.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그런 것들. 전 세계인의 이목을 한 곳으로 끌어모은 가운데 국가 이미지를 제고하고 국격을 한데 모으는 효과가 있다. 그런 것을 만천하에 과시하는데 올림픽만한 그런 선전도구가 없다라는 어떤 그런 인식도 있죠. 또 세계 역사에서 올림픽을 또 교묘하게 이용한 그런 정치가들도 있어요. 또 올림픽은 아니지만 또 월드컵을 이용한 사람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탈리아 파시즘의 무솔리니입니다. 독재자. 1934년도에 제2회 월드컵 대회를 이탈리아가 유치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무솔리니는 이런 강한 어떤 나쁜 이미지, 그 다음에 독재자의 어떤 그런 또 이미지, 그런 것들을 이 월드컵을 통해서 많이 바꾸려고 선전을 하죠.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자기네 나라에서 월드컵이 열렸으니까 자기네 나라 팀이 우승을 해야 되는 거예요. 뭐 제1회 우루과이 월드컵 때 우루과이가 우승을 했죠. 제2회 대회는 이제 이탈리아에서 무솔리니가 개최를 했는데 무조건 이겨야 된다. 그래서 당시에 이탈리아가 그렇게 강팀이 아니었는데 이 전 세계에서 축구 잘하는 사람들을 이탈리아 국적으로 전부 다 국적을 줍니다. 이탈리아 국적을 줘갖고 이 강한 팀을 만들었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무솔리니가 얘기했죠. 너희들 우승 못하면 다 사형이야. 총살이야.
사실이었습니다. 이거는 1934년도 그 당시 이탈리아의 독재 이 파시즘은 대단했거든요. 이 사람들은 이제 죽기 살기로 뛰은 거죠. 살기 위해서 뛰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은 우승을 했어요. <laughs> 예, 우승을 했는데 이것을 똑같이 배운 사람이 또 있어요. 바로 누구겠습니까? 네, 독일 나치즘의 히틀러입니다. 나치. 히틀러도 똑같았어요. 1차 대전의 패배로 독일이 이제 다 엉망이 됐거든요. 예. 그리고 또 그것을 추스려는 어떤 그런 어떤 심정으로 독재를 펼쳤어요. 예. 그 다음에 나치당을 만들고 히틀러가 등장을 했는데, 이 올림픽을 통해서 게르만 민족의 우월성을 세계 만방에 과시하고 또 자기 독재의 어떤 그런 것을 또 순화시키려는 그런 홍보 목적으로 1936년도에 독일 베를린에서 올림픽을 열었습니다. 예, 어떤 그런 목적이죠. 예, 그 스포츠 이벤트를 단순히 어떤 그런 스포츠의 대제전이 아니라 정치적으로 활용한 아주 그런 극단적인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후에 1970년대 또 1980년대를 거치면서 이런 남미라든지 아시아의 신흥 국가들에서도 이런 정치적인 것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었죠. 1988년 서울 올림픽이 열리는 것을 결정한 게 1980년 독일의 바덴바덴 아니었습니까? 예, 그때가 1980년대 초반 아니었어요? 그때가 우리나라가 군사정권이었죠. 예, 전두환의 군사 독재 정권. 이 사람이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아, 내가 이제 어떻게 보면 쿠데타를 통해서 이 정권을 잡았는데 이런 어떤 나쁜 이미지, 그런 시각들을 좀 돌릴 필요가 있다. 그것을 생각해낸 게 바로 올림픽이었습니다. 그것이 이제 딱 맞아 떨어진 것이죠. 그래서 서울에서 올림픽이 열리게 된 계기가 바로 되겠습니다. 올림픽은 이런 유치 과정을 거치면서 이 몸집이 굉장히 많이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올림픽을 움직이는 사람들이 바로 IOC 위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IOC 위원들의 이 파워가 진짜 어마어마하죠. 전 세계에서 딱 현재는 115명이 IOC 위원입니다. 이분들은 명예직이에요. 그리고 또 월급도 받지 않습니다. 무보수 명예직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국가 원수급의 파워를 자랑을 하죠. 이분들은 비자를 안 받고 자기가 원하는 어느 나라든지 다 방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방문하게 되면은 그 나라 국가 원수를 또 대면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어지게 됩니다.
이 양반들은 또 국가를 이용할 때 항공기를 이용하는데 퍼스트 클래스를 탑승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나라를 여행하면서 호텔에 묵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 호텔은 그 해당되는 나라의 국기를 게양을 하게 됩니다. 예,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또 IOC 총회를 열리게 되면은 뭐 기사라든지 차량, 수행원, 안내원, 그 다음에 전문 통역사 이런 것들을 전부 다 IOC에서 돈을 대서 다 붙여주게 되죠. 예, 그래서 그 파워는 실로 어마어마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파워의 가장 큰 것은 바로 올림픽 개최를 위한 그런 투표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올림픽을 유치하기 위해서 엄청난 그 비용을 쏟아붓는 뭐 제살깎기 경쟁도 비일비재하는데요. 21세기의 국력 과시를 위해서 그 중국과 러시아의 케이스가 있습니다. 2008년도 베이징 올림픽을 유치를 하면서 중국에서는 43조 4천억이라는 돈을 쏟아 부었어요. 그 다음에 2014년 러시아 소치 동계올림픽이 열리지 않았습니까? 이때는 55조가 넘는 돈을 쏟아 부었어요. 이 과도한 씀씀이는 올림픽이 끝난 다음에 고스란히 그 나라의 또 그 지역의 재정난을 일으키게 됩니다. 또 그 올림픽이 끝난 다음에 그 어마어마한 시설들이 그대로 남게 되거든요. 그것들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것이 이제 관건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대도시에서 열리는 뭐 여름에 열리는 하계올림픽 같은 경우에는 뭐 콘서트를 연다든지 아니면 또 다른 또 스포츠 이벤트를 개최를 해서 활용할 수가 있는데, 동계올림픽 같은 경우는 좀 애매모호해요. 동계올림픽이 어디서 열립니까? 눈과 그다음에 산이 있어야 되고 또 얼음이 있어야 되는 그런 지역에서 열려야 되는데, 그게 대도시하고는 상당히 멀리 떨어진 지역에서 열리게 되죠. 우리나라의 강원도 평창은 우리나라로 치면 오지 중에 오지 아니겠습니까? 예, 거기에다가 엄청난 시설을 갖다 쏟아 부었는데 그런 것들을 잘 활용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오지다 보니까 이 시민들, 국민들이 이제 접근하기가 용이하지가 않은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국가에서 어떻게 잘 관리를 하고 또 활용을 하느냐, 그런 것들이 문제점으로 남아있기는 합니다. 이런 것 때문에 2024년 지금 파리 올림픽이 열리고 있지만 그 4년 전에 그 개최지를 선정할 때 좀 문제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탈리아 로마가 유치 신청을 했다가 포기를 한 거예요, 중간에. 예. 왜냐하면 또 그런 비용 문제 때문에, 또 환경적인 문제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독일 함부르크에서도 유치 신청을 했어요. 했는데 시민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반발을 일으키고. 그래서 결국은 시민들의 투표를 했거든요. 유치를 할 것인지 말 것인지. 압도적으로 유치를 하지 말자는 의견이 있어서 또 독일 함부르크도 중간에 유치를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탈리아 로마, 독일의 함부르크, 그 다음에 프랑스의 파리, 이 세 나라가 유치 신청을 했는데 두 나라가 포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이 올림픽의 유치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아니다. 오히려 국민의 세금을 잡아먹는, 세금 잡아먹는 하마다. 이런 <laughs> 인식이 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아마도 올림픽을 유치하는 도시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이 좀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이 파리처럼 도시의 인프라가 거의 갖춰져 있는 그런 국가에서만, 그런 도시에서만 개최되지 않을까. 예, 신흥도시, 또 이런 시설들을 또 막대한 국민의 세금을 들여서 새로 건설해야 되는 어떤 상황에 있는 도시들은 개최하기 힘들지 않을까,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당장 우리나라만 해도 그래요. 인천 같은 그런 큰 광역시에서도 그렇습니다. 2014년도에 인천에서 아시안게임이 열렸는데 그 후유증이 엄청났죠. 인천이 재정난으로 상당히 힘든 시기를 보낸 경험이 있습니다. 또 평창올림픽도 그래요. 강원도가 또 재정난에 많이 또 힘들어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올림픽 개최를 뭐 경제적인 면만 볼 게 아니다라는 또 의견도 있죠. 예. 그래서 어떤 영향을 미칠지 다양한 의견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뭐 각종 사회 인프라를 구축했기 때문에 그런 시민의 삶의 질이 많이 향상됐다라는 측면도 있고, 또 관광 수입도 늘어나고, 또 국가 브랜드가 또 올라가지 않느냐라는 어떤 그런 비경제적인 효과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뭐 과거 데이터를 보면은 올림픽 개최국 대부분은 다 적자예요. 적자에 시달렸고, 심각한 경우는 국가의 재정이 파탄날 정도까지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구체적인 수치로 아까 말씀드린 추산할 수 없는 국가나 홍보 효과, 또 국제적 위상 이런 것도 무시할 수 없죠. 그리고 또 과거에 뭐 아까 말씀드린 히틀러라든지 무솔리니 같은 사례에서 보듯이 이 스포츠가 또 국민을 통합시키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뭐 진보고 보수고 할 거 없어요. 4년마다 올림픽 개최되면은 좀 그 똘똘 뭉치게 됩니다. 세계 평화를 위해서 개최하는 것이기 때문에 인종, 그다음에 종교, 정치 이런 것들을 또 초월을 하게 돼요.
1988년도 서울올림픽이 개최되면서 단군 이래 최대의 이벤트였지 않습니까? 근데 세계에서 이렇게 큰 이목을 받은 케이스도 없어요. 대한민국 하면은 변방에 속했고 아는 사람도 별로 없었습니다. 세계적으로. 그렇지만은 전 국민이 똘똘 뭉쳐서 합심을 해갖고 한번 대회를 잘 치러보자라는 그런 계기가 됐었죠. 그런 후진국 이미지를 벗어나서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는 선진국으로 한번 가보는 꿈을 꾸게 된 것이었죠. 그 당시에. 그래서 성공을 거뒀고, 그 다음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선진국 반열에 들어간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이상으로 파리 올림픽을 계기로 한번 올림픽 유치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어떻게 뭐 재밌게 잘 들으셨습니까? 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